안녕하세요, 더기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퀴시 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푹신푹신한 게 메모리폼 같이 느낌이 아주 좋아요. 짠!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노트를 너무 조금 만든 것 같아요. 역시 푹신푹신 느낌은 정말 좋습니다. 자, 문구점에서 스펀지를 500원 주고 사왔습니다. 일단 자를 대고 수성펜으로 선을 그어주세요. 두께는 적당히 얇게 정해주세요. 각 면에 선을 다 그어준 후에 칼로 잘라줍니다. 칼은 최대한 길게 빼서 잘라주세요. 한 번에 자르려고 하면 아마 삐뚤삐뚤하게 잘릴 거예요. 천천히 조금씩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잘라줬고요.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저는 수성펜으로 밑그림을 먼저 그려놨어요. 그리고 이제 물감이랑 목공풀을 1:1 비율 또는 2:1 비율로 섞어서 칠해주세요. 저 미리 섞어놨습니다. 이게 칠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이게 종이 위에다가 이제 물감을 칠하는 게 아니라 스펀지 위에다가 붓으로 물감을 칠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잘 안 그어져요, 선이. 그래서 칠한다는 느낌보다는 붓으로 스펀지 위에 이렇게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셔야 돼요. 천천히 조금 조금씩 딱 칠해주고요.
저는 다 칠하고 나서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주세요. 드라이기로 다 말린 후에 다시 두 번 칠해줍니다. 그러면은 좀 더 색깔이 이쁘게 나와요. 스펀지가 아무래도 이제 구멍이 많다 보면은 물감을 칠해도 안 이뻐요. 그래서 한번 말리고 다시 칠해주고 두 번 칠할 때 최대한 구멍을 다 막아주세요. 메꿔주세요. 최대한. 그리고 다시 저는 하트를 칠해줄 건데 핑크색으로 칠해줄 거예요. 물감이랑 목공풀을 2:1 비율로 섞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작은 붓으로 꼼꼼하게 칠해주세요. 엄청 오래 걸립니다. 이거 완전 노가다예요. 아이고, 어느 세월에 다 칠할고 힘들구만. 자, 이제 수성펜으로 눈이랑 입을 검정색을 칠해주세요. 그리고 캐릭터 테두리 부분을 검정색으로 이제 칠해줍니다. 물감으로 칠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수성펜으로 그냥 칠해줬어요. 그리고 이 수성펜이 좀 묻어나거든요. 다 이제 테두리를 다 그린 다음에는 휴지를 위에다 대고 이 수성펜을 좀 휴지로 닦아줘야 돼요. 그러니까 휴지를 한 장을 위에 이렇게 딱 올려주세요. 그리고 휴지가 이제 저 펜을 흡수하도록, 잉크를 흡수하도록 꽉꽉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더 이상 묻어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저는 랩핑지로 속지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저 스퀴시 겉에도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. 그래서 송곳으로 구멍을 최대한 크게 뚫어주세요. 저는 구멍을 너무 작게 뚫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구멍을 최대한 크게 좀 뚫어주세요. 그리고 털실을 준비합니다. 이 털실은 누가 줬지? 우개가 줬나요? 아무튼 이거를 털실을 선물 받았는데요. 이게 색깔이 이뻐요. 예. <laughs> 그리고 이제 <laughs> <laughs> 바늘로 해가지고 저렇게 했는데 아무 의미 없다. <laughs> 그냥 대충 바늘로 해가지고 끝에 빼주세요. 그리고 이제 매듭을 지어줘야 되는데요. <laughs> 매듭 짓기 전에 다시 속지를 먼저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스퀴시 겉지 마찬가지로 구멍이 작아서 이 털실이 잘 안 들어가요. 바늘을 이용해서 털실을 꺼내주세요. 바깥으로 빼주면 됩니다. 손 안 찌르게 조심해서 빼주세요. 자, 이제는 이제 매듭을 지어줍니다. 매듭을 지을 때는 최대한 크게 지어주세요. 이 링 모양이 최대한 크게, 그래야지 이렇게 노트가 잘 펼쳐집니다. 나머지도 다 같은 방법으로 털실을 다 이렇게 해주세요. 오! <laughs> 완성이 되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글씨도 잘 써지고요. 사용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요. 딱 한 가지 불편함은 저 실이 거시기하다 이 말이죠. <laughs> 써보면 알 거예요. 딱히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. 래핑지로 만든 거는 정말 괜찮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스퀴시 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푹신푹신 아주 촉감 good. 감사합니다. 안 돼! 가면 안 돼! 포장용품 구경하고 가세요.